육 절 하반절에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조심하라. 이게 뭐예요? 뒤에서 나오는데 미리 말하자면 그들의 교훈을 조심하라. 교훈을. 그 교훈이 뭐냐? 그들이 율법을 가르치는 데 있어서 너무나 안이하게 가르쳤어요. 그러니까 그들의 부패하고 악의적인 그 유전으로서의 그런 교훈을 가르쳤단 말이에요. 그래서 누룩이라는 거는 그런 걸 상징적으로 부패하고 악의 상징인 것으로 비유했던 거예요. 누룩을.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의 생활에서 악영향을 미치는 그릇된 가르침으로 가르쳤다는 거예요. 그들이. 그래서 그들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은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지금? 율법, 계명, 유전, 의식 그런 것에 쩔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 것을 갖다가 겉모습으로 겉으로 보이는 것만 가르치고 그 뜻은 행하지 못했다는 걸 지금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리새인과 유, 음, 여기 오 절에서 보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고 조심하라 그랬던 거예요. 그들의 가르침이 잘못된 가르침이었기 때문에 지금 부패하고 또 율법적이며 또 계명을 지키지 않고 또 유전을 의식적으로 범해왔던 이들. 그러니까 의식에 쪄들어 있었고 계명에 쪄들어 있었고 그렇다는 거 이들이. 그런 거를 거기에 얽매여서 살았다는 거예요. 가르치면서. 그래서 그 사람들을 살아나가는 데 있어서 그 압박을 하는 거예요. 압박. 이래도 안 된다, 저래도 안 된다, 이렇게도 안 된다, 저렇게도 안 된다. 어? 옥죄이는 거죠. 옥죄이는 거. 그런 삶을 살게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너희들이 빵 다섯 개로 오천 명을 먹였고 일곱 개로 사천 명을 먹인 게 생각 안 나느냐. 지금 내가 말하는 게 그 얘기가 아니지 않느냐. 응? 그렇게 오천 명을 먹이고 열두 바구니가 다 먹고, 응? 일곱 바구니가 남지 않았냐. 그런 기적을 봤음에도 지금 너희들이 빵 가져오지 않았음을 소근소근 하느냐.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조심하라. 그들의 교훈을 조심하라. 그들은 말로만 하는 자들이지 행동으로 보여주지 않고 천국문을 자기들도 안 들어가고 들어가고자 하는 사람도 막는다. 왜? 교짓, 거짓 교훈, 율법, 계명, 의식 거기에 찌들어, 찌들어 있기 때문에. 아까도 서두에서 말했던 것처럼 바리새인들 그 자기들이 살아가는 체제가 이념이 자유민주주의건 공산주의건 상관없다. 단지 내가 신앙생활 하는데 타치만 않는다면 체제 따위는 상관이 없다. 타협하면 살 수 있다. 이렇게 한 거 아니에요. 그런데 뭐예요? 그게 바로 바리새인들의 전통주의에 빠져있는, 응? 그런 거잖아요. 근데 사두, 저, 저기는 사두개인들은 달라요. 천사도 믿지 않고 부활도 믿지 않는다. 그리고 정치적으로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그 식민지였던 그 정치인들과 식민지 나라와의 적당히 타협하면서 나에게 피해만 없으면 괜찮다. 이런 자들. 이 바로 누구라고요? 사두개인, 바리새인. 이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의 교훈을, 잘못된 교훈을 받지 말라는 거예요. 꾸짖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칠 절에서는 어떻게 해요? 칠 절에서는 그들이 자기들끼리 추론하여 우리가 빵을 가져오지 아니하였으므로 예수님께서 그것을 아시고 그들에게 너희 믿음이 적은 자야. 빵 가져오지 아니하였으므로 너희가 추론하느냐? 팔 절에 그러면서 뭐라고 그래요? 구 절에서는 너희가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깨닫지 못하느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팔 절에서 구 절에서 예수께서 삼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그들의 교훈을 조심하라. 그들의 가르침을 조심하라. 아무거나 먹지 말라는 거예요. 아무거나 그들이 말하는 거 말한다고 먹지 말고 따르지 말라는 거예요. 죽음의 길이라는 거예요, 지금. 그것이 제자들은 이 말씀을 물질적 빵에 관한 것으로 받아들인 거예요, 지금. 잘못 받아들인 거죠. 예수님의 뜻은 그게 아닌데, 지금. 예수께서 사역할 때 사람들은 그 말씀을 영적으로가 아니라 뭐라는 거예요, 지금. 문자 그대로 해석하여 뭐라고 하는 거예요? 오해를 받았다. 그래서 그런 게 나오는 거예요, 지금. 아, 우리가 빵이 안, 빵을 안 가져온 거 예수님이 아시고 지금 우리를 꾸중하는 것이다. 유대인들은 예수께서 영적인 경험을 말씀하실 때 뭐예요? 실제의 삶과 피를 먹으라는 줄로 착각했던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사람, 그 사람들이 당시에 그 로마 사람들도 그랬죠. 어떻게 사람의 피를 먹냐? 식인종이냐? 그런 핍박도 받았어요, 예수님이. 왜? 예수님이 나의 살과 나의 피를 마시지 않는 자는 나와 상관이 없다고 얘기했잖아요. 구원 못 받는다고. 그랬더니 진짜로 예수님의 피와 살을 먹어야 되나? 식인종이냐? 그랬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육의 수준에서 받아들이는 데에 그치지 말고 영적인 차원에서 받아들여야 된다. 영적인 차원에서. 응? 그래야 되는 거예요.
팔 절에 보니까 뭐라 그래요? 예수께서는 제자들의, 제자들의 오해를 감지하시고 어떻게 말씀하셨어요? 예수께서는 제자들을 향해 믿음이 적은 자들아, 믿음이 적은 자들아 라고 책망하셨어요. 그리고는 빵 다섯 개로 오천 명을 먹인 거 생각 안 나느냐? 기억 안 나느냐? 응? 빵 일곱 개로 사천 명을 먹인 것이 기억나지 않냐? 생각 좀 해봐. 그런 뜻이 아니잖아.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제자들이 주님의 말씀을 오해한 것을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믿음이 적은 자들아. 그래서 이 제자들은 물질적인 빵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 주님의 능력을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확고히 믿었더라면 바리새인들의 누룩이나 그 말씀에 대한 엉뚱하게 오해하지는 않았을 것이다. 지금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어디에서? 팔 절에서 십일 절에 보니까 엉뚱한 생각을 한 거예요, 지금. 우리 믿음은 주님의 능력에 의해서 이미 우리의 육신적인 문제가 어떻게 됐다는 거예요? 모두 해결받았다는 것이다. 응? 신령한 교훈을 깨닫는 믿음의 소유를, 믿음의 소유를 가져야 된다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야 오해를 않는 거예요. 오해를. 구 절에서 너희, 너희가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빵 다섯 개로 오천 명이 먹였고, 또 십 절에서는 빵 일곱 개로 사천 명이 먹인 것을 생각지 않느냐, 기억나지 않느냐. 십일 절에, 십일 절에 내가 빵에 관하여 너희에게 말하지 아니하였고 너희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조심하라, 응? 하였음을 지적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뭐라, 뭐라는 거예요? 그들의 교훈, 그들의 가르침, 바리새인들의 가르침, 사두개인들의 가르침. 십이 절에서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교훈은 뭐예요? 그러니까 부패하고 악의적인 교훈이라는 거예요. 잘못된 교리를 가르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 걸 비유로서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성도들에게, 그리스도인들에게 악영향을 끼친 거예요, 지금. 그래서 바리새인들의, 응? 그 율법, 잘못된 해석, 계명, 잘못된 계명, 잘못된 그 옛날부터 전해 내려오는 그 유전적인 의식, 응? 그런 것들, 외적인 것에 치우쳐서 속과 겉이 다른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그 잘못된 가르침, 응? 믿음, 응? 믿음을 타치하지 않는다면, 종교적으로 내가 기독교를, 예수님을 믿는데 있어서 종교적으로 기독교를 탄압만 하지 않는다면 체제에 상관없다. 어? 공산주의 체제든 자유민주주의 체제든 적당히 타협하며 살겠다. 또 바리새인, 아니, 그 사두개인들은 뭐예요? 정치적으로, 응? 천국이 없다, 천사도 없다, 부활도 없다. 그럼 예수도 없는 거잖아요. 오로지 그들은 뭐예요? 유대교밖에, 유대교밖에 없는 거야. 구약의 하나님, 야훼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응? 천국을 세상의 재물이나 정치운동에 일치시키기 말라는 의미에서 사두개인의 교훈을 언급했던 예수님. 천국 들어가는 데는 뭐라는 거예요? 주님께서 재물도 상관이 없다. 그 말이잖아요. 정치도 상관이 없. 거기다 끼지 못한다. 물질 갖고 가는 게 아니다. 정치적인 거 갖고 가는 게 아니다. 오로지 뭐만 갖고 간다는 거예요? 믿음으로. 로마서에 나오잖아요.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에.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한번 볼까요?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믿음에서 믿음까지 계시되어 있나니 이것은 기록된 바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뭐와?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단 말이에요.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에 사두개인들의, 바리새인들의 잘못된 교훈, 그걸로는 살 수가 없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더욱이 그들의 교훈은 처음은 사소하게 보일지 모르지만 뭐라는 거예요? 누룩이 밀가루를 부풀게 하듯이 한 공동체 전부를 오류와 불건전한 사상으로 오염시키게 만든다는 거예요. 십이 절에서 말하는 게 그거예요. 거짓된 교훈, 그걸로 인해서 아픔을 알고 고통을 받고 이런 교훈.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 이런 교훈 없습니까? 거짓 교훈, 잘못된 교훈, 양심, 사상, 무장된 자들에 의해 우리의 교회에서 공공연하게 전파되고 있는 그런 잘못된 설교, 잘못된 가르침, 여호와의 증인, 또, 또 있죠. 여호와의 증인이라든가 정명석이의 교훈, 전도관의 교훈, 다 여기에 포함되는 거예요. 지금 어느 교회는 인천 쪽이나 전라도 쪽에 많다는 그 목사들이 그 교회의 그 카렌다에 김일성이의 사진이 달달이 일 장부터 십이 절, 일, 일, 일월부터 십일월, 십이월까지 어? 김대중이와 김, 김정일의 사진, 그리고 그 북계의 그 역사를 기록해 놓고, 또 문지양이라는 자가 김정은이와 만나서 악수하고, 응? 도보다리에서 하는 그런 것들을 카렌다에다, 교회 카렌다를 말하는 거예요. 거기에다 실어놓고 교인들에게 나눠주고, 그게 잘못된 거예요. 그게 지금 그거예요. 지금 이게 오늘날도 이러한 거짓 교훈이나 사상으로 인해서 교회가 무너지고 있어요. 그리스도인들이 응? 올바른 신앙생활을 못하고 있어요. 교회가 무너지고 있다고요, 지금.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 뿐만 아니라 지금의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그런 자들이라고요. 그런 자들. 그래서 거짓된 가르침, 거짓된 설교, 거짓된 예배에 빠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응? 이 바리새인처럼, 이 사두개인들, 사두개인처럼 거짓 교훈을 가르치는 목사들, 교사들, 신천지에 빠진 사람들, 그 사람들을 향해서 주님이 지금, 예수님이 지금 책망하는 거예요. 거짓진 그 소굴에서 나와라. 자기들도 안 들어가고 들어가려고 하는 사람들도 문을 막고 못 들어가게 하는, 천국으로 못 들어가게 하는 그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과 제사장들과 거짓 이리떼들한테 속지 말고 큰 믿음의 소유자가 돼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사람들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오늘 초등학문스터디티비에 들어오신 여러분, 거짓진 교훈에 빠지지 말고 거짓된 이십일 세기의 바리새인, 이십일 세기의 거짓된 사두개인, 그런 교회를 다닌다면 나오시기 바랍니다. 사두개인들은 매우 현세적이고 정치적이어서 종교를 현세적 행복에 뭘로 삼는다는 거예요. 수단으로 삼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속해 있는 교회, 여러분들이 속해 있는 뭐 어떤 단체, 기도원, 혹은 뭐 많지요. 잘못된 가르침을 가르치는 목사가 있다면, 교수가 있다면 담대하게 물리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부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십육 장 일 절로 십이 절까지 함께 나눴습니다. 다음에 만나는 그 시간까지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다가 다시 건강한 가운데 만나는 그날이, 그날을 기다리면서 샬롬.
자, 이 위헌정당 해산국민운동본부라는 게 있습니다. 자, 이게 위국본이라고 하는데, 자, 이게 이재춘 전 러시아 대사가 상임대표로 있고, 그리고 상임고문은 자유민주당의 고영주 대표가 고문으로 있는 이 위국본에서 어, 오늘 여덟 시 삼십팔 분, 오전 여덟 시 삼십팔 분에 민주당 해산 서명 인수가 백일만 명, 백일만 백사십 명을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백만 명을 돌파를 한 겁니다. 청구 위헌 심판 관련해서, 자, 여기 보면은 왜 더불어민주당이 위헌정당인가에 대해서 이 위국본은 모두 여섯 개에 걸쳐서 이 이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헌법에서 자유를 삭제하려고 시도했다. 자, 민주당은 이천십팔 년 개헌안에서 헌법 전문에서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 중에 자유라는 표현을 삭제하려고 한, 한 겁니다. 북한식 인민민주주의와 유사한 개념으로 자, 이 암묵적으로 도입하려고 한 시도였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헌법상의 자유민주주의 질서를 정면으로 어, 부정하는 조치였다고 봅니다. 두 번째, 자, 교과서에서 자유를 삭제하고 인민주권 표현을 도입했다는 겁니다. 자, 민주당의 정권 아래 발행된 일부 고등학교 교과서에서는 자유민주주의 대신에 민주주의라는 표현만을 사용하고 국민주권 대신에 북한식 용어인 인민주권을 사용하고, 자, 자유민주주의 원칙을 훼손하는 내용을 확산시켰다 하는 점입니다. 세 번째, 사유재산 부정과 토지 국유화 발언이 쏟아져 나왔던 것이었습니다. 추미애가 공개적으로 토지 국유화를 주장을 했고 당내에서 이에 대한 이견이 없었다는 점입니다. 이는 사유재산과 시장경제에 근거한 자유민주주의 질서를 근본적으로 부정하는 행위다. 이렇게 봅니다. 네 번째로는 표현의 자유 침해를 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개정된 오일팔 특별법은 진상조사도 끝나지 않는 상황에서 자, 허위사실 유포 시에 형사처벌 규정을 신설해서 국민의 기본권인 표현의 자유를 침해했다는 겁니다. 헌법 제이십일 조의 정면으로 위배됩니다.
다섯 번째, 자, 이 위헌정당 통진당이었는데 이 통진당 후신인 진보당과 연대를 한 것이 바로 민주당입니다. 해산된 통진당의 후신인 진보당과의 선거 연대를 통해서 비례대표 국회의원을 배출하고 지역구 후보 단일화를 시도한 점, 이것은 위헌정당의 정치활동을 간접적으로 지원하는 것으로 자유민주주의에 대한 위협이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자유민주주의에 대한 위협이다. 자, 여섯 번째. 여섯 번째는 사법권 침해와 권력 분립 훼손입니다. 사법권 침해. 자, 이재명 관련 재판을 방탄하기 위해서 민주당의 다수당 특검법, 판사 탄핵 시도, 법관 임명제 주장 등은 사법부 독립을 침해하고 입법, 행정, 사법 이 삼권 분립을 파괴하는 중대한 헌법 위반 행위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위국본은 백만 명의 서명 명단을 법무부에 제출하고 헌법재판소에 더불어민주당에 대한 정당 해산 청구, 청구를 요구할 계획인데, 칠십육 개 시민사회단체와 정당들과 연계해서 천만 국민 해산 서명 운동을 전국적으로 확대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이를 통해서 오천만 전 국민에게 종북 그리고 독재 위헌정당인 더불어민주당의 실체를 알리고 해산 촉구 운동을 전개할 내용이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자, 이 더불어민주당이 해산되지 않은 한 자유 대한민국의 회복은 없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당장 행동하자. 지금 당장 행동하지 않으면 내일에는 자유가 없을 수가 있다. 자, 이게 일오삼삼 구오칠삼. 자, 전화만 걸면 자동으로 서명되는데 위국본에서 실시간 서명 현황을 확인하는 홈페이지 주소도 밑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이 민주당을 보면 이건 정당도 아니고 패거리다 할 정도인데, 그거는 당 운영하는 방식이나 뭐 이재명이 당 대표로 있으니까 그럴 수, 어, 이, 있을 수도 있겠다는데, 문제는 이 정당이 대한민국의 헌법 또는 어, 절차를 내세워가지고 대한민국의 정통성 그리고 대한민국의 헌정 질서를 바로 무너뜨리려고 하는 데가 있다. 이게 굉장히 위험한. 그리고 이재명이 만약에 대통령이 되면, 자, 이 대한민국에 지금까지 그나마 이 입법 폭주하는 거를, 어, 대통령이나 또는 대통령 권한대행이, 에, 지금 거부권을 행사해가지고 겨우겨우 지켜왔는데, 이재명이 대통령이 된다면 거부권도 행사할 수 없고 그냥 입법, 사법, 행정 모두를 다 장악할 것 아닌가. 자, 그래서 국민들은 지금 공포에 떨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대한민국은 어떻게 된 판인지 이재명에 대한 지지율이 압도적으로 일 위를 달리고 있다고 하니까 정말 이건 나라도 아니다. 국민도 아니다. 자, 이 국민들이 뭔가 생각을 하지 않고 경제적인, 어, 풍요에 빠져 있다 보니까, 아, 이 개념이 없는, 사고를 할 줄 모르는 그런 사람들로 바뀌어버린 것 아닌가. 뭐, 이 완전히 이 먹고 놀자판, 뭐, 어, 트로트 가요 열풍에다가 거기다가 먹자 먹방 뭐 이런 거에다가 여행 프로그램, 젊은이들은 코인 열풍, 뭐 경제적 성취, 경제적 어, 이익 추구 여기에 빠져 있다 보니까 우리 공동체가 어떻게 바뀌는지 모르고 있다. 젊은이들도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이 아니었더라면 우리 체제가 이렇게 위험에 빠진 줄 전혀 몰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 지금 어, 대통령의 비상계엄은 결국은 국민들 깨우친 비상계몽이다 라고 알고 있습니다. 아직도 민주당이 얼마나 위헌정당인지를 모르고 있는 사람이 태반, 아니 거의 대부분이 아닐까 이렇게 봅니다. 정당 형식을 갖고 있고 국회에 나와서 자 그래서 뭐 그럴듯하게 마이크를 잡고 이야기를 하면은 그게 다 국회인 줄 알고 그게 다 민주정당인 줄 알고 알고 있는데 그게 아니다 라는 것이 다시 한번 확인되는 것 아닐까. 자, 자유민주주의 수호하기 위해서 자유진영과 애국 보수정당이 함께 나서서 위헌정당 더불어민주당 해산 국민서명운동이 드디어 백만 명을 돌파했으니까 이제 이 여세를 몰아서 천만 명으로 서명운동을 확대한다고 합니다. 자, 국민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를 기대합니다.